오늘은 순간, 순간이동이 놀이를 해볼 거예요. 지금부터 고고 싱! 다빈, 다솜, 하나, 둘, 셋, 뛰어보! 네, 이겁니다. 하나, 둘, 셋. 짜잔. 하나, 둘, 셋. 어, 아파. 어, 어, 뭐야, 이거. 아, 오징어 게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와, 잠깐만. 이건, 이것만 한번 해볼게요. 간다. 에이, 이거 안 돼. 야! 자, 잠깐만. 내가 요즘에 다이어트 하는 것 같아. 우와! 우와! 어, 왔어요? 왔어요? 보세요. 다시. 다시. 힘을, 힘을, 힘을 줘. 아, 아무튼. 힘이 없어가지고. 다시. 하나, 둘, 셋. 말랑이요! 말랑, 말랑, 말랑. 터뜨리면 안 돼요. 너무 아파요. 어, 잠깐만, 뭐야. 어, 생각보다 바꿨다. <laughs> 나다다. 보라색. 어, 저거 뭐야. 오, 또 바뀌었다. 어, 진짜 좋아요. 레레레, 또르르 또르 또르르 또르르 또르 또르르. 어, 초록색. 또르르 또르르 또르 또르르 또르르 또르. 은색, 빨간색, 뚜르르. 아니, 오늘 순간이동 승신 순간영. 그럼 구독 안 한 친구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뾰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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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뿅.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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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